정말 몸매가 변하기 위한 노력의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할까요? 저는 노력의 시간을 기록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닌 PT 시간 50분 그런 거 말고 몸이 변화될 때까지. 너 준비됐어? 수호야. 에피소드 1 결심 그리고 약속. 지금 몇 킬로지?
지금 100kg 넘을 것 같아.
지금 100킬로 넘는다고?
어,
그러면 우리 목표에 해야 될 키로수가 몇 킬로일까? 너 생각하는?
최종적으로?
응. 근데 나는 너가 기왕 여기 영상 컨텐츠를 만들기도 같이 하니까 내 아바타로 만들 생각이거든? 사실 내가 지금까지 수업을 하면서 나는 근데 그거를 완전히 누군가한테 카피해갖고 다 전달해 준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리고 나는 요렇게 하는 것도 이 영상 찍는 것도 좀 큰 도전이야. 저거 15,000원 저거 벌금 주고 나면 나 남는 게 없어. 이렇게 했을 때 좀 뭐라 해야 될까? 너가 나의 아바타가 돼가지고 운동을 결국에는 우리가 몇 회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주일에 적어도 3회 더 갈 수도 있어. 4회, 5회 이렇게 촬영할 수도 있거든. 근데 그게 거의 한 두세 시간씩 운동을 하는 거란 말이야. 유산소도 같이 탈 거야. 뭐 장기적으로 오래 가도 상관없고, 근데 나는 될 때까지 할 거거든. 될 때까지.
지금 100kg 넘을 것 같아.
근데 나는 될 때까지 할 거거든. 될 때까지. 자, 보자. 자, 보면은 이러면 될까 안 될까?
네, 안 되죠.
안 되지. 이거 진짜 안 되지.
네,
어느 정도 근데 실패한 이유를 나는 좀 알고는 있지만 본인 스스로가 제일 잘 알겠지.
네.
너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봤거든. 많이 해봤는데 진짜 결심이 서? 결심이 서야 돼. 그러니까 너가 어떤 마음인지를. 너 근데 일평생 동안 촬영하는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내가 볼 때 30이 지나고 난 뒤면 아마 거의 마지막 열차의 확률이. 무슨 말이냐면 나는 이게 헬스장 운영에 들어왔잖아. 운영을 하는 입장에서 내가 20살 초, 나는 이제 고3 때부터 막 바디 프로필 찍고 운동선수가 되려고 막 노력을 했으니까. 근데 그때 쓸 수 있는 시간이랑 30 지나고 난 뒤에 나한테 조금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적어지고 그 농도가 굉장히 비싸. 굉장히 비싸더라고. 너도 이제 식당을 운영하잖아. 식당을 운영하고 어떤 일을 하고 뭐 등등 했을 때 나한테 좀 포커스를 두고 나한테 내가 어떤 돈을 벌거나 뭘 했을 때도 돈을 쓰더라도 그 나한테만 오로지 쓸 수 있는, 집중할 수 있는 시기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너가 나중에 40을 먹고 50을 먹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제 남녀노소 많은 사람들이 대면하잖아. 그분들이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것보다 못 하겠더라고. 나도 좀 체감이 되는 부분이 있었어. 왜냐면 20살 때랑 30살 때랑 와, 내가 지금 좀 일찍이 운동을 시작하지 않았더라면 정말 힘든 일일 수 있겠구나. 어떤 돈을 지불하면서, 그러니까 돈을 벌 때도 어렵게 돈을 벌었을 거 아니야. 그거 돈을 지불하면서 결단을 계속 내렸던 거잖아. 10회, 20회, 30회, 40회, 50회 이렇게 낼 때마다 이번에는 한 번 더 결심, 이번에는 한 번 더 결심, 이번에는 어떤 이유로 또 결심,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올라온 거잖아. 내가 봤을 때 이번에는 너라는 사람을 앞에 8자까지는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더 가게 되면 잘하면 7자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한번 달려들었으면 좋겠어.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좀 결단을 좀 내렸으면 좋겠어. 방금 말한 것처럼 내가 강요하는 거 아니야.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지금이라도 말하면은 다른 사람 구해도 돼.
네.
확실하게 말해.
네.
아, 진짜로. 왜냐면은 요렇게 진행을 그러니까 지금처럼 내가 돈을 바라지 않고 어떤 수업료를 바라지 않고 구하려면은 더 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겠지. 근데 방금 말한 것처럼 나도 이제 어떤 타이밍이 맞아가지고 요 프로젝트 진행하는 거란 말이야. 너가 지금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몸매를 만들거나 아니면 어떤 등을 만들거나 어떤 부위에 있어가지고 좀 나는 아낌없이 너한테 다 줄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영리적인 거 말고 비전적인 부분을 보고 다 달려가고 있잖아. 근데 거기서 나는 그렇게까지 바라지 않는데 라고 말하면 굳이 시작할 필요는 없어. 할 거야?
네.
오케이? 스토리에 올리고 주변 지인들한테 제보도 받을 거고, 너 스스로도 좀 결단을 내려서 이런 행동들을 안 해야겠다는 생각을 좀 해줘야 돼. 체형 평가 중에 조금 심각한 내용들을 확인을 많이 했습니다. 척추 측만이 확인되었는데 아마도 짝다리를 오른쪽으로 많이 짚는 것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짝다리를 많이 짚다 보니까 골반과 천골, 척추를 지지하고 있는 제일 하단부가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머리 쪽으로 올수록 커브가 심해지는 척추 측만이 확인되었습니다. 오, 오케이. 척추 측만을 확인하고 나서 당연한 내용이겠지만 서로 어깨 가동 범위도 달랐습니다. 혹시 평상시에 무릎 소리 많이 나거나 그래? 스쿼트 할 때? 가끔 나? 하체 운동할 때? 기초대사량. 기초대사량 뭐라 그랬죠?
기초대사량이요?
아는 만큼 말씀하세요.
그냥 그 열량이 들어왔을 때 내가 숨만 쉬어도 나갈 수 있는 칼로리.
응. 왜? 왜 숨만 쉬어도 나가? 의기소침하지 말고 편하게 편하게. 체온 때문에 그래. 체온 때문에.
체온 때문에.
그러니까 그치, 체온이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합니다. 결국에는 36.5도라고 하는 환경을 바깥에가 춥던 덥던 뭘 하든 간에 계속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그 외에 부가적인 부분이 뭐 머리카락도 자라나고 소화하는 데에서도 이제 칼로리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야채를 많이 먹으면 들어온 섭취 칼로리보다 나가는 우리 소화 이렇게 주물주물하고 있는 내장기관의 어떤 활동력이 더 크기 때문에 지방이 빠진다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체중으로 따지면 사실은 2140에서 33 정도가 평균치인데 기초대사량이 굉장히 낮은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내 몸의 원래 설계도대로 가고 있지 않다라는 신호기도 해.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누군가는 100kg 이렇게 되더라도 괜찮은 사람들이 있어, 유전적으로. 그러니까 좀 키가 크다거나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근데 그런 분들은 체중이 많이 나간다고 나쁜 건 아니겠죠. 그래서 아까 내가 인바디를 찍었는데 제 겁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저는 1778에서 2091인데 기초대사량 1993 나오죠. 저도 높은 편은 아닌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올릴 수 있는 건 우리가 2차 성장기 이후에 올릴 수 있는 건 근육밖에 없어요. 근데 근육도 굉장히 천천히 올라가. 근데 그게 방금 말한 것처럼 근데 근육은 보존을 하는 목적이 있는 거고, 체지방을 낮추게 되면 근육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 기초대사량이 내 체중 대비해서 올라가 있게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방금 말한 것처럼 내가 만약 100kg 돼. 100kg 되면은 얘가 같이 올라가는데 내가 이거 그 기초대사량, 나의 기초대사량이 따라가지 못하면 나 낮은 편에 속하겠지. 그럼 내가 체중이 불을 때 지방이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지표기도 한 거야. 이해했죠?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한 것처럼 이 안에서 섭취를 하면서 너의 원래 유전적인 키로수를 찾아가는 게 좀 중요해. 그러니까 우리 살이 찌면 관절이 안 좋아지고 우리 고지혈증도 걸리고 뭐 심장도 안 좋아지고 뭐 뇌경색도 오고 등등 여러 가지 이상 증세들이 나오는 부분이 뭐냐면 내가 원래 갖고 있는 유전자적인 키로수가 어느 일정 범위 내에서 이탈하게 되면 막 숨도 차고 혈액도 안 좋아지거든요. 심장 기능도 안 좋아지고. 그러니까 그런 데에서부터 내가 과체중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실질적으로 내가 원래 갖고 있는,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받은 유전자가 어머니 아버지 합쳐져 가지고 내가 원래 갖고 있어야 되는 키로수가 있는데 그 초과 범위가 올라가게 되면 비만, 뭐 고도 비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건 반드시 빼내야 되는 거죠. 건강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그 지표를 기초대사량으로 보는 거야. 이 기초대사량 플러스 300칼로리면은 아주 급격한 다이어트입니다. 이보다 아래로 먹으면 안 돼요. 기초대사량 아래로 먹으면 오히려 병실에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때 몸에 좋은 효과를 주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두 번째가 근육을 먼저 소취시켜요. 근육이 필요가 없거든. 그러니까 근육이 가장 많은 칼로리 잡아먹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방은 지 혼자 숨을 잘 안 쉬어. 그러니까 지 혼자 하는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질이 호르몬을 만듭니다. 지질이. 근데 그게 일정 부분 어느 양만 있어야 돼요. 더 많은 거 우리 비만이로 표현을 하는 거고. 그래서 막 살이 많이 찌면은 나는 좀 다르긴 한데 여드름이 많이 나고 막 땀 냄새도 좀 심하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방이 너무 많아지면은 그러니까 내가 필요 이상으로 있으니까 방금 말한 여드름도 올라오고 그런 거예요. 왜냐면 호르몬에 영향을 끼치거든, 지방은. 이해했어요? 그렇게 되고 난 뒤에 방금 말한 것처럼 지방을 줄이고 그 뒤에 뭐 근육량을 키우든 뭐 지질을 키우든. 그래서 아까 방금 말한 것처럼 기초대사량 이하로 먹게 되면 지질이 연소되는 게 아니라 근육이 먼저 소멸된다. 그렇게 되게 되면 평생 동안에 방금 말한 것처럼 기초대사량 이하로 먹을 게 아니라면, 우리가 시체가 되고 싶은 게 아니고 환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면 기초대사량 이상은 먹어야 돼요.
이해했어요? 그럼 이만큼은 확보하고 플러스 300칼로리 정도면 굉장히 빠른 겁니다. 굉장히 거의 준연예인급으로, 그러니까 단기적인 다이어트인 거예요. 팍 빼야 될 경우, 어떤 촬영을 위해서라든지. 그리고 플러스 500칼로리면은 조금 적절한, 이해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설정 드릴 때는 회원님 칼로리 플러스 400칼로리로 갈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우리도 이제 영상 찍어서 어떤 그걸 만들어야 되니까 300칼로리면은 본인 운동, 그러니까 일하다가 쓰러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400칼로리. 이해했어요? 그러면은 내 기초대사량 플러스 400칼로리, 그렇게 되면 2105칼로리 나오죠. 맞죠? 2105칼로리. 요거를 세 끼니로 나눠서 단백질 섭취량은 우리 계산하는 방법, 내 107.1kg야. 그럼 곱하기 혹시 신장 쪽에 안 좋은 거 있어요? 없어? 간이라든지? 오케이, 그런 거 이상 없으면 곱하기 1.3g을 해주겠습니다. 단백질 함량으로, 닭가슴살 말고 단백질 섭취량, 권장 단백질 섭취량은 곱하기 1.3g을 하게 되면 140g, 140g을 닭가슴살이 100g당 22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평균적으로. 근데 물론 제품에 따라 다릅니다. 이해했죠? 그러니까 어떤 데는 염지를 해가지고 물을 가득 넣을 수도 있고, 어느 곳은 막 그냥 생 완전 말린 닭, 그러니까 약간 수분이 없는 게 사실 좋긴 좋아요. 정량대로 들어갈 거니까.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오차 범주를 좀 이해해서라도 나누기 22를 하게 되면 하루에 630 먹어야 됩니다. 630. 630은 30g짜리는 없을 거예요. 30g 정도는 우리가 다른 다이어트 식품 먹더라도 단백질 어느 정도 조금 들어오기 때문에 600g으로 절삭을 할 겁니다. 아니면 나중에 보충제라든지, 저 여기 보충제 있거든요. 요거 당신도 드세요. 나중에 지원해 드릴 겁니다. 이거 운동 끝나고 그냥 여기다 퍼가지고 물에다 먹어. 알았지? 요거 하고 방금 말한 것처럼 600g을 닭가슴살로 환산하게 되면 칼로리로 하나당 120칼로리로 측정을 하게 되면 600 곱하기 1.2는 720칼로리. 그러면 2105에서 720칼로리 빼야 됩니다. 그러면 빼기 720은 1385. 1385칼로리를 세 번 나눌 겁니다. 이해했어요? 이해했죠? 그러면 본인은 461칼로리 플러스 600칼로리 했죠? 200g씩 닭가슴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끼니. 이해했어요? 461칼로리 어떤 컵밥 제품이든지 아니면 어떤 기성 제품 어떤 도시락에 시켜 먹든 그 한도 내에서 먹고 200g의 닭가슴살을 추가로 먹는다.
이게 고통스러울 거예요. 생각보다 배가 안 고플 겁니다. 근데 방금 말한 것처럼 한 끼니를 거르거나 피하거나 잊거나, 그러니까 그래서 계획적인 삶이 좀 중요한 거예요. 운동을 하면 무조건 계획적인 삶을 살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내일 일이 없더라도 일찍 일어나서 일단 먹어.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위장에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몸에서 주기적으로 들어와 줘야 방금 말한 것처럼 나중에는 먹기 싫을 거야. 맛이 없어서. 그러니까 너무 똑같은 음식만 먹으니까 맛이 없어갖고 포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한번 아 오늘 요거 하나 안 먹는다고 하게 되면 당신이 당신을 컨트롤할 수 있을까 없을까? 못해. 그러니까 정신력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저도 못해요. 저도 만약에 바프를 찍는다거나 아니면 어떤 대회를 나간다거나 아니면 어떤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해서 달려들 때 미리, 그러니까 나는 많이 실패를 해봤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미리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식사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왜냐면 이거 한 번을 안 먹으면 내가 지금 앞으로 가야 될 요 어딘가인지 몰라. 쭉 가는 길에 돌부리가 될 거라 알고 있거든. 그리고 내가 전에도 말했지만 다이어트는 딱 한 번이면 끝나요. 무슨 말이냐면 한 번 내가 쫙 빼게 되면은 내가 이 정도 고통이거나 이 정도 힘듦이 있으면, 그러니까 왜 수호가 가다가 못하고 가다가 못하고 그러니까 킬로그램이 올라가 버렸냐면, 그러니까 한 번 크게 안 빼봐서 그래. 그러니까 내가 한 번 크게 정상 체중까지 쭉 내려왔으면 내가 이 데이터베이스 쌓이잖아. 내가 어디, 그러니까 우리 등산할 때도 어디까지 가야지 하고 가면 갑니다. 나 안 가보면 몰라. 왜냐면 내가 체감을 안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나도 반대로 생각하게 되면 내가 수호만큼 그러니까 곧 이렇게 비만이었던 적이 없으니까 나도 당신을 공감할 수가 없어. 이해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좀 살이 쪄볼까도 생각을 했는데 안 쪄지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다이어트의 고통과 당신이 느끼는 다이어트 고통이 현저하게 다를 거야. 그리고 내 주변 환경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내가 지금 활동 반경 내에서는 나는 지금 거의 10년 가까이를 요쪽에 몸담고 있기 때문에 이미 패턴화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나는 살 뺀다 그러면 한 달 안에도 쭉 빼버린단 말이야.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런 기반이 다져져 있기 때문에. 근데 당신은 그 길을 찾아가는 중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방금 말한 것처럼 첫 번째, 주변인들한테도 저거를 내가 다이어트하고 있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요. 말씀드리고 그걸 스스로를 아 내가 이번에는 진짜 이번에는 확실하게 다이어트를 한다는 결심도 해야 될 거고, 두 번째는 내가 배고프지 않더라도 시간을 정해놓고 알람, 그러니까 하루에 세 번 먹는 거 알람을 정해가지고 그 제가 카톡으로 드릴 겁니다. 몇 시 몇 시 몇 시 해가지고 알람을 해놓으라고. 그렇게 되면 그때는 꼭 끼니를 먹는 거예요. 알았죠? 또 혹시 활동 스케줄이 어떻게 되지?
스케줄이 근데 변동이 좀 심하긴 한데,
기상 몇 시?
기상은 거의 한 8시 전에는.
8시. 잠깐만. 기상 8시. 그리고 그 뒤는요? 그럼 기상 후 30분 이내니까 8시 반에 식사 1이 들어갈 수 있겠네요.
무리 없죠? 매일같이 식사 1 들어갈 겁니다. 주말 상관없이. 만약에 당신이 늦게 잤어. 뭐 특별한 일이 있어갖고 외부 활동 갔어. 8시 반 되면 알람 맞출 거예요. 알았죠? 알람 울리면 그냥 먹어. 알았죠? 이해했죠? 그러니까 이게 30분 이내 또는 애누리 봐서 어떤 그 약속이라든지, 근데 8시 반에 약속이 있긴 좀 어렵긴 한데 9시까지는 제가 좀 이해할게요. 이 안에서는 식사 1을 맞춘다. 이해했어요? 그래야 우리 몸은 우리 성욕, 식욕, 수면욕은 우리가 뭐라 그러지?
3대 욕구.
3대 욕구. 그게 왜 그러냐면 호르몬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내 의사랑 상관없는 거랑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그 세 개는 내가 어떤 훈련을 받더라도 굉장히 지키기 어려워. 근데 방금 말한 것처럼 그래서 아침이 중요해. 그 호르몬은 누가 만드는 거냐면 오늘 내가 먹은 음식 또는 우리 몸에서 땔감이 언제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악보처럼 펼쳐져. 그래서 우리가 인슐린 뭐 등등 뭐 성장 호르몬 아니면 잠잘 때 들어오는 뭐 멜라토닌 그런 것처럼 잘 자고 잘 일어나고 잘 먹고가 외부 환경에서 식사를 언제 주기적으로 먹느냐에 따라서 이게 악보처럼 펼쳐지거든요. 그러니까 호르몬은 그래서 이거는 또 번외지만 막 외부적인 막 스테로이드 맞는 분들 있죠. 그분들이 문제가 되는 거 왜 그걸 왜 금지하냐면 이 악보가 하나가 어긋나면 다 어긋나. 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잠이 안 오거나 그래서 수면제 처방받을 때 성분에 분명히 멜라토닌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근데 그 약을 계속 주기적으로 먹으면 뭐가 안 좋냐면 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외부적으로 계속 들어오니까 이걸 안 먹으면 미치는 거야. 잠이 안 오니까. 그러니까 또 약을 먹어. 먹으면 정상이 돼. 근데 이 용량이 우리 몸에서 내성이 생기니까 더 먹고 더 먹고 더 먹고 나중에는 의사 쪽에서도 먹지 마세요 했는데 안 먹을 수가 없게 되는 거야. 왜? 이거 안 먹으니까 미치겠는데 어떡해. 그런 것처럼 방금 말한 것처럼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는 그런 기전을 이해하고 식사 1은 정해진 시간 내에서 한다. 이때부터 악보가 펼쳐지는 거야. 이해했어요? 이게 일정하게 악보화가 돼야. 그래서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다이어트를 한 번만 하면 당신은 방법을 찾는다라고 말한 부분이 뭐냐면 이 악보를 여러 번 경험해 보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 몸이 변하는 걸 본인이 패턴을 익히는 거야. 이해했어요? 그리고 혹시 업무 시간 어떻게 돼요?
업무 시간이 조금 그 강의나 센터별로 좀 다 달라서.
다 다르고. 혹시 평균적으로 12시간 식사를 할 수 있나? 1시나?
어, 그 양천구나 이런 데 가면 그런 데 가면 못 하거든. 그때도.
그래요? 양천구 그런 데서는 식사 시간 안 줘?
걔네 점심시간에 점심을 먹이는 수업을 하는 게 내 그거야.
그래요? 그럼 몇 시?
11시엔 가능해요? 몇 시부터 수업을 하는데?
거기는 12시부터일 때가 있고 아니면은 11, 그 1시부터일 때가 있는데.
어. 오케이. 그러면은 자, 우리 식사 1을 8시 반에 할 수도 있고 9시까지 여유를 둔다 했어요.
네.
그러면은 업무 보고 식사 2는 11시부터 2시까지 여유를 두겠습니다. 가능하겠죠?
네.
이 안에 식사하는 시간은 분명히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이해했죠? 계획해가지고. 이해했죠? 그래서 식사 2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후 패턴은 몇 시쯤에 식사가 가능할까요?
저녁 수업이 7시부터인 데가 있긴 한데 그것만 아니면은
7시. 7시? 그러면 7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 거예요?
9시
9시? 9시?
저녁.
그럼 평균적으로 9시 반에 먹읍시다. 괜찮을까요? 좀 공간이 뜨긴 뜨거든요, 여기서. 공간이 뜨긴 뜨는데 활동 시간 차라리 이거 두 가지가 지금 고려가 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활동 시간에 배고픈 걸 참을 거냐, 아니면 자기 전에 배고픈 걸 참을 거냐. 그러니까 자기 전에가 더 어렵지 않을까? 활동 시간에 좀 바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둘 중 하나, 이거 본인이 선택하는 건 맞는데 활동 시간 때 식사를 하게 되면 자기 전에 참아야 돼. 그게 문제야. 근데 이게 혼자만의 시간이기 때문에 지키기 굉장히 어려워. 근데 방금 말했죠. 활동 시간 때는 좀 배고프고 지치겠지. 물론 지쳐요. 지치고 힘들고 조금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자기 전에, 방금 자기 전이라고 말한 게 방금 9시라고 말씀드렸는데 21시에 식사를 하게 되면은 취침에 몇 시쯤 하죠? 취침? 본인? 평균적으로?
요즘에는 2시 반 아니면 2시?
2시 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8시, 그러니까 6시나 7시쯤에 식사하게 되면 취침까지 너무 공복이 길어.
음,
이해했어요? 이때 참기가 좀 굉장히 어려울 거야. 근데 차라리 활동 시간 때 공복을 좀 유지하고 9시에 식사를 하게 되면은 2시까지는 3시간, 그러니까 요 격차보다는 요게 좁단 말이야. 이때 빨리 뭐 잠이 정 안 온다 그러면은 공복감을 좀 줄 수 있는 뭐 두부라든가 아니면 건두부도 괜찮아요. 건두부라든가 좀 추천하는 식품군들을 말해줄 때 곤약면이라든지 그걸 빨리 먹고 빨리 자버려야 돼.
어,
알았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공복 시간이라든지 내가 어떤 분명히 내가 변해야 되기 때문에 변화 과정 속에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특정 시간이 있을 거야. 특정 시간. 나 같은 경우에도 퇴근하고 나서 집에 오잖아? 그럼 나는 워낙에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고 목소리도 좀 발성이 좀 큰 편이라서 집에 딱 오면은 약간 공허해. 벙지거든요, 내 스스로가. 근데 벙질 때 배가 엄청 고파. 근데 그게 지키기가 굉장히 어려워. 그래서 나도 룰을 좀 정한 게 뭐냐면 어차피 12시에 마감하고 집에 가야 되면은 그 사이에 한 6시부터, 저는 이제 식사를 5시에 하니까 저녁 시간, 저녁 식사를 5시에 하고 12시까지 공복을 지키고 집에 와가지고 차라리 어떤 탄수화물이나 지방을 좀 줄이고 단백질 구성군으로 되어져 있는 뭐 쌈이라든가 쌈. 사실 닭가슴살에다 쌈장 찍어가지고 쌈으로 먹으면은 삼겹살 같거든요. 실제로 맛이 비슷해. 눈 감고 먹으면 몰라. 뻑뻑해가지고. 그러니까 안 좋은 삼겹살 있잖아. 그러니까 안 좋은 목살 같은 거. 보쌈 막 잘못하면 찌기지. 근데 그거 실제로 닭가슴살로 잘게 쪼개가지고 먹으면 몰라. 눈 감으면 쌈장 맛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빨리 취식하고 자버린단 말이에요. 공복감이 유지될 때 씻고. 그런 것처럼 어떤 내가 한 번씩 해보고 그걸 나한테 카톡으로 줘야 돼. 내가 지금 몇 시가 됐다 보니까 허기짐이 너무 강하더라. 그래서 요거를 좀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나한테 물어보면 나도 그 시간대 어떻게 하면은 당신이 방금 말한 것처럼 쌈이 굉장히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쌈. 그러니까 쌈은 방금 말한 것처럼 어떤 물체가 우리가 이 삼겹살 때문에 사실 맛있게 느끼는 건지 그냥 이 쌈장에 있는 MSG 맛이 맛있게 느껴지는 건지는 곰곰이 고민해봐야 돼. 사실 거의 대부분은 생고기를 먹을 때는 기름 맛이잖아요. 사실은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난 기름 맛을 먹는 거거든요. 근데 방금 말한 것처럼 정말 질긴 고기를 쌈에다가 해가지고 마늘이랑 어떤 이렇게 뭐 쌈무 해가지고 찍어가지고 쌈장 찍어가지고 먹으면 정말 모를 거야. 잘 웬만하면 식감이. 그래서 그거를 좀 어떤 방법을 내가 노하우를 전달해 줄 테니까 그것 때 말씀하세요. 알았죠? 꼭. 오늘 여기까지. 제가 이번에 좀 프로젝트 또는 어떤 제대로 된 다이어트, 그러니까 트레이너로서 50분 수업을 진행했을 때 운동에 관심 없는 분들께서 진짜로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겠는가는 저는 조금 물음표이긴 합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운동을 꾸준히 오래 했고, 원래 고등학교 2학년 때는 격투기를 좀 선수를 준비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이라고 하는 거를 한 인생 동안에 뭐 군대에서도 사실은 운동하다가 영창 갈 뻔한 적도 있고요. <laughs> 군대에서도 어떤 집합에 불렸는데 운동하다가 못 듣고 영창 갈 뻔한 사건도 있습니다. 근데 운동을 내가 어떠한 꾸준함 없이 갑작스럽게 운동을 진행했을 때, 그러니까 몸매를 위해서 아니면 내가 어떤 비만이거나 고도 비만이거나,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내가 필요한 사람 대상군들, 그러니까 정말 내가 다이어트가 필요한 대상군들이 50분 하고 유산소 1시간, 뭐 PT를 받는다 해가지고 다이어트 효과를 정말 크게 볼 수 있을까, 또는 장기화 될 수 있을까는 제가 좀 운동 지도자 입장 측면에서는 확실히 이렇다 저렇다 정의를 내리긴 좀 어려워요. 근데 가장 어떤 누군가가 다이어트를 조금 정말 필요하신 분이라면 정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일까라 생각을 좀 하게 되면 같이 생활하는 겁니다. 같이. 그러니까 내가 운동하는 시간, 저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운동하게 되면 1시간이 넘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쭉 일주일에 3번에서 4번 정도를 저랑 같이, 주말 껴서 같이 운동을 진행하면서 그 영상을 전체적으로 올릴 겁니다. 그리고 식단 구성하는 방법 뭐 등등 여러 가지 올릴 건데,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요걸 왜 올렸냐면, 우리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본인이 아무리 결단이 초반에 섰더라도, 그러니까 보상심리처럼, 그러니까 작심삼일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내가 결단을 내려서 결제를 해놓고 결제를 한다 해가지고 다이어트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주변 지인들 또는 뭐 주변 내가 가장 친한, 가장 아끼는 가족, 친구, 여자친구, 그런 분들이 나쁜 건 아니겠지만 그런 분들이 내가 어떠한 결단력 있는 목표를 향해서 가는 과정 속에서 다른 길로 셀 수 있는 어떤 유혹의 뿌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인스타 15짐 오피셜로 제가 그 수호한테 공유를 하라 했습니다. 스토리로 또는 게시물로 공유를 좀 할 거예요. 그러니까 공유를 해서 저희한테 어떤 수호가 술 약속이 있거나 식사 약속이 있거나 어떤 다이어트에 침해되는 행동들을 했을 때 저희한테 제보를 해주시면 15,000원 보내드릴 겁니다. 이게 뭐 현금으로 바로 싸드릴 거예요. 바로 계좌 달라 해가지고 바로 싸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호한테 원래는 저희 헬스장에서 거의 70회 가까이 PT를 받은 회원님이세요. 그래서 이번에도 결제를 받긴 받았지만 사실 그 돈에 대해서 나중에 기부를 할 수도 있고요. 어떤 활용을 가장 어떻게 하면은 수호라는 친구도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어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떤 담보금 같은 형식으로 되려면 요거를 내가 어떤 영리적인 목적으로 취하는 것보다 어떤 공익적인 목적 또는 아니면은 수호가 다이어트 성공했을 때 옷을 사준다거나 어떤 필요한 용품을 사준다거나 아니면 방금처럼 요런 제보를 해주시면 50만원 나누기 15,000원 하게 되면 거의 꽤 많은 횟수를 차감해 나갈 수도 있겠는데 요 한도 내에서는 제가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수호야. 에피소드 1 결심 그리고 약속.